채연 언니랑 많이 친해요? 저요? 친해요. 아, <laughs> 친해요. 채연 언니랑 어떻게 친해졌냐면 그 양궁 하는 프로그램 채연 언니랑 나갔었는데 그때 채연 언니랑 되게 성격이 뭔가 잘 맞을 것 같은 거예요, 저랑. 그래서 언니한테 이제 연락처 받고 언니랑 연락했는데 되게 역시 제가 생각한 것처럼 저랑 성격이 되게 비슷하더라고요, 언니가. 아린이가 먼저 고백했나요? <laughs> 어, 제가 먼저 했죠? <laughs>
야, 이거 못 듣겠다.
저 원래 물어보고 그런 거 잘 못하거든요. 제 성격이 되게 부끄러움도 많고 그래가지고 언니한테 언니 번호 혹시 줄 수 있어요? 이래서 언니한테 받았죠.
아니야.
언니 번호 혹시 줄 수 있어요? 언니 번호 혹시 줄 수 있어요?
나는 소시지 코코몽, 장난꾸러기 코코몽, 골목대장 코코몽.